엄청난 자산 폭로. 나훈아의 재산이 공개되어 충격을 주다. 큰 궁금증. 트롯 황제는 과연 얼마나 가치 있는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나? 그의 베일에 쌓인 자산에 대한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 가요사의 가왕으로 군림해온 나훈아, 가수 최홍기. 신곡마다 레전드를 기록하고 콘서트마다 티켓 전쟁을 일으키는 그의 압도적인 커리어는 자연스레 별표 별표 과연 그의 재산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질문을 낳았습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닌 창작자로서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만들고 부른 그의 부, 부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는 추측이 끊이지 않습니다. 본 기사에서 다루는 내용은 나훈아 님 본인이나 소속사의 공식 발표가 아닌 과거 이혼 소송 과정에서 언론에 보도된 부동산 자료와 현재 시장 시세를 기반으로 한 합리적인 추정임을 먼저 밝힙니다. 아이 나훈아의 부, 부를 지탱하는 세 가지 축. 나훈아 님의 재산 구조는 단순한 인기에 의존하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부가 축적될 수밖에 없는 견고한 기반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첫째, 별표 별표 창작 수익, 저작권, 음원, 별표 별표입니다. 수백 곡의 히트곡을 직접 작사, 작곡해 저작권료 수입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홍시, 잡초, 고향역 등 세대를 초월하는 스테디셀러 덕분에 월 단위로 상당한 수준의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이는 창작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이고 견고한 수익 구조입니다. 둘째, 공연 중심의 투어 수입입니다. 방송 노출을 최소화하고 콘서트 활동에 집중해 희소성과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했습니다. 전국 투어마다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티켓 판매뿐 아니라 굿즈, 판권, 온라인 중계까지 더해 한 시즌 투어만으로도 수십억 원대의 현금이 유입되는 구조입니다. 셋째, 브랜드 가치입니다. 개인 행사나 재벌 초청 공연을 고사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지키는 독자적인 활동 철학은 그의 몸값을 장기적으로 높게 유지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 이천십이 년 이혼 소송에서 드러난 빙산의 일각. 나훈아 님의 재산 구조 일부가 외부에 처음으로 드러난 것은 이천십이 년 전 부인 정수경 씨와의 이혼 소송 과정에서 제출된 자료를 통해서였습니다. 당시 보도된 자료에 따르면 서울 한남동 주상복합 약 육십구 평, 시세 약 이십오억 원, 경기 양평군 건물 약 백이십 평, 시세 약 십사억 원, 그리고 양평군 토지 약 삼백 평, 시세 약 사억 원 추정 등을 포함해 단순 부동산 총합은 약 사십삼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제출된 자료에는 금융권과 지인 명의로 설정된 근저당, 채무, 이 약 이십이억 원 규모에 달한다고 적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채무를 제외하면 순수 부동산 재산은 약 이십일억 원 수준으로 추산되었습니다. 핵심!
이 수치는 나훈아 님이 여러 해 동안 활동을 중단했던 시기 기준의 단편적인 자료에 불과했으며 나훈아 님의 주요 수입원인 저작권 수익과 콘서트 수익은 문서로 드러나지 않아 전체 자산을 평가하기에는 부족한 빙산의 일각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삼. 이천이십오 년 현재 자산 가치 변화 시나리오 추정. 이천십이 년 이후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나훈아 님은 활동을 재개하며 대형 공연을 연달아 성공시켰고 한국 부동산 시장 자체도 급격한 상승세를 경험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나훈아 님의 자산 가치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보수적 추정, 이천십이 년 시세 대비 일 점 오 배 정도만 상승했다고 가정하고 채무 상환분을 고려하면 순수 부동산 가치는 삼십억 원에서 사십억 원대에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저작권 및 금융자산을 합한 총자산 규모는 육십억 원에서 팔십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중간 추정. 한남동 고급 아파트 주상복합의 현실적인 시세 상승분과 양평 부동산의 수요 증가를 반영하면 부동산 가치만 육십억 원에서 팔십억 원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연 및 저작권 수익의 축적분을 합산한 총자산 규모는 구십억 원에서 백십억 원대로 추정하는 것이 현재 시장 상황에 더 가깝습니다. 공격적 추정, 활동 재개 이후 높은 수익을 바탕으로 수익형 부동산, 상가, 빌딩을 추가 매입했을 가능성까지 반영하면 총자산 규모가 백이십억 원에서 백오십억 원 이상으로 확대될 수 있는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론, 나훈아 님의 재산은 이천십이 년 보도된 규모를 훨씬 넘어섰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재산은 단순한 부동산 중심이 아닌 저작권과 공연 기반의 현금 흐름이 뒷받침하는 복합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그의 총자산 규모는 백억 원대 전후로 형성되었을 것이라는 추정의 무게가 실립니다. 사. 숫자를 넘어선 가왕의 진짜 자산. 나훈아 님의 재산 규모를 논할 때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무형의 자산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음악적 유산과 시대적 상징성입니다. 반세기 넘게 쌓아올린 수많은 히트곡과 가왕이라는 이름 자체가 한국 대중음악사에 남긴 강력한 존재감입니다. 둘째, 브랜드 가치와 신뢰입니다. 철저한 신비주의와 대중 앞에서만 노래하겠다는 철학을 통해 쌓은 관객과의 견고한 신뢰 관계와 독보적인 브랜드 가치입니다. 셋째, 후배 세대에 미친 영향입니다. 트로트계를 넘어 많은 후배 가수들이 그의 무대 철학과 자기 관리 방식에서 영감을 받고 있으며 이는 대가 없이 남긴 문화적 멘토링 자산입니다. 나훈아 자산, 숨겨진 핵심, 저작권 수익의 복리 마법과 무형의 힘. 앞서 우리는 나훈아의 부동산 자산이 이천십이 년 이혼 소송 당시 공개된 이후 현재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떻게 가치가 상승했을지 보수적, 중간, 공격적 시나리오로 추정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부, 부, 구조에서 가장 강력하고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핵심 축, 즉 저작권과 브랜드 가치에 대해서는 보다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이 안정적인 토대라면 저작권은 끊임없이 열매를 맺는 황금나무와 같습니다. 일. 저작권, 트로트 황제의 가장 강력한 무기. 나훈아의 수입 구조를 다른 톱스타들과 비교할 때 두드러지는 특징은 바로 창작자로서의 지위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른 가수가 아니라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작사, 작곡한 저작권자라는 점은 그가 쌓아 올린 부의 질을 근본적으로 다르게 만듭니다. A. 복리처럼 쌓이는 영구적 수익. 그가 취입한 노래는 약 삼천 곡 이상이며 작사, 작곡에 직접 참여한 곡 역시 수백 곡에 달합니다. 이 방대한 음악 라이브러리는 그가 활동을 중단하는 시기에도 멈추지 않고 수익을 창출하는 자동 현금 인출기 역할을 합니다. 홍시, 영영, 잡초, 고향역 등 나훈아의 대표곡들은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꾸준히 방송, 공연, 노래방에서 소비되는 별표 별표 영원한 스테디셀러 별표 별표입니다. 일반적인 유행가와 달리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일종의 별표 별표 시간 불변의 자산 별표 별표인 셈입니다. 저작권료는 크게 공연 사용료, 방송 사용료, 복제 후 배포 사용료, 해외 사용료 등으로 나뉘어 징수됩니다. 나훈아처럼 히트곡을 다수 보유하고 직접 작사, 작곡까지 한 창작자의 경우 매월 단위로 발생하는 저작권료 현금 흐름만으로도 국내 최고 수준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간 수십억 원대에 달한다는 전문가들의 추정이 끊이지 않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B. 콘서트 수익의 폭발력. 방송보다 공연에 집중하는 그의 활동 방식은 별표 별표 콘서트 수입 극대화 별표 별표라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나훈아 콘서트의 티켓 파워는 단순히 인기 수준을 넘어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평가됩니다. 방송 출연을 극도로 자제하면서 그의 공연은 희소성을 갖게 되었고, 이는 티켓 판매 경쟁을 격화시켜 높은 가격 책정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전국 투어를 진행할 때마다 수만 석 규모의 대형 공연장을 매진시키며 해당 수억 원에서 수십억 원에 달하는 매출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굿즈 판매, 영상 판권 등 부가 수익까지 더하면 단 한 번의 전국 투어만으로도 수백억 원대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나훈아의 진정한 부는 부동산 가치 상승분 외에도 수십 년간 누적된 저작권 수익과 공연 활동을 통해 발생한 현금성 자산을 합쳐야만 그 규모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두 가지 핵심 수입원을 바탕으로 한 그의 순수 금융자산 및 무형자산 가치는 최소 오십억 원에서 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 무형자산, 나훈아라는 이름의 브랜드 가치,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 또한 나훈아의 진짜 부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의 이름, 이미지, 철학은 그 자체로 거대한 상업적 가치를 지닙니다. 가왕, 가왕, 브랜드, 반세기 동안 쌓아 올린 압도적 커리어와 상징성은 광고, 특별 공연 등에서 협상력과 최고가 단가를 보장하는 근거가 됩니다. 철저한 신비주의, 방송 노출 최소화로 별표 별표 희소성 별표 별표를 극대화하며 이는 대중이 그의 무대에 더욱 열광하게 하고 콘서트 티켓 파워와 직결됩니다. 이는 단기 수익 대신 장기적 브랜드 가치를 선택한 전략이었습니다. 대중과의 신뢰, 대중의 술가는 대중 앞에서 노래해야 한다는 철학은 팬덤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재구매 의사를 높여 지속적인 콘서트 성공의 기반이 됩니다. 음악적 유산, 레거시. 한국 가요사에 남긴 독보적인 업적과 음악적 영향력은 후배 가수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의 노래가 영구적으로 소비되는 문화적 환경을 조성합니다. 나훈아의 무형 자산은 단순히 별표 별표 유명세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대체 불가능한 독보적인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그가 만약 은퇴 후에도 후배 양성이나 특별 기획에 참여할 경우 여전히 압도적인 시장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적 가치로 존재합니다. 삼. 총자산 추정치 재검토 및 결론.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나훈아의 총자산 추정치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숫자가 아닌 구조적 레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보수적 시나리오, 부동산 가치를 사십억 원 내외로 금융 저작권 자산을 이십억에서 사십억 원으로 가정할 경우 총자산 규모는 육십억에서 팔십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중간 시나리오, 부동산 가치를 육십억 원 내외로 금융 저작권 자산을 삼십억에서 오십억 원으로 가정할 경우 총자산 규모는 구십억에서 백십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공격적 시나리오, 부동산 추가 매입 가능성을 반영해 부동산 가치를 팔십억에서 백억 원 이상으로, 금융 저작권 자산을 사십억에서 육십억 원 이상으로 가정할 경우 총자산 규모는 백이십억에서 백오십억 원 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부의 구조. 나훈아의 재산은 단순한 부동산 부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창작자 수익, 저작권, 공연 수익, 콘서트, 부동산 자산, 투자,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핵심 축이 조화를 이루는 트리플 크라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기반, 부동산 자산은 장기적인 가치 상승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지속적인 현금 흐름, 저작권 수익은 활동 여부와 관계없이 꾸준한 월 단위 현금 흐름을 보장합니다. 폭발적 증식, 콘서트 투어는 단기간에 대규모 현금 자산을 확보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현재 나훈아의 순자산은 중간 시나리오인 백억 원대 전후에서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으며 공격적 투자 및 활동 성과가 반영될 경우 그 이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이크, 여러분의 평가를 기다립니다. 나훈아의 자산 규모와 구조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그의 진짜 부의 원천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부동산 자산, 저작권 금융 자산, 혹은 가왕이라는 독보적 브랜드와 문화적 유산 중 어떤 요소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는지 의견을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남진과 나훈아 두 거장의 자산 구조 비교를 통해 한국 대중음악계 슈퍼스타들의 부의 축적 방식을 보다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나훈아의 무형 자산 구조 분석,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가왕의 경제력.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 채널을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선 분석을 통해 우리는 나훈아 님의 유형 자산, 부동산 이 이천십이 년 공개된 이후 최소 수십억 원에서 최대 수백억 원대까지 확장되었을 가능성을 추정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나훈아라는 인물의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별표 별표 무형 자산, intangible assets, 별표 별표입니다. 나훈아 님의 부, 부. 는 단순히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그가 오십 년 넘게 쌓아 올린 브랜드 가치, 저작권 자산, 그리고 팬덤의 충성도라는 세 가지 강력한 무형 자산으로 지탱되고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자산들이 어떻게 나훈아 님의 경제력을 보장하고 유지하는지 그 구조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키캡 일 저작권 자산, copyright assets 끝없는 현금 흐름의 파이프라인. 나훈아 님의 부의 핵심이자 가장 안정적인 기반은 단연코 저작권 자산입니다. 창작자의 독점적 수익 구조. 나훈아 님은 자신의 수많은 히트곡을 직접 작사, 작곡해왔습니다. 이는 그가 작사료, 작곡료, 편곡료, 일보, 그리고 실연자 보상금까지 여러 층위의 저작권 수익을 독점적으로 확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복합적인 저작권료는 단순 가창만 하는 가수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합니다. 스테디셀러의 힘. 홍시, 영영, 잡초 등 그의 대표곡들은 사십에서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세대를 초월해 노래방, 방송 배경음악, 길거리 매장에서 꾸준히 소비됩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영구적인 스테디셀러 별표 별표는 활동 여부와 관계없이 매월 거액의 저작권료를 보장하는 경제적 파이프라인 역할을 합니다. 디지털 시대의 재조명, 디지털 음원 스트리밍 시대에 접어들면서 그의 과거 명곡들이 젊은 세대에게 재조명되고 소비되는 현상 역시 저작권 수익을 지속적으로 증가시키는 요인입니다. 그의 음악은 별표 별표 시간을 타지 않는 클래식 별표 별표로서 저작권 만료 시점까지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것입니다. 키캡 이 브랜드 가치와 희소성, brand value and scarcity 공연 수익의 최대치. 나훈아님은 방송 노출 최소화와 공연 중심 활동이라는 철학을 통해 나훈아라는 브랜드의 희소성과 가치를 극대화했습니다. 최고 등급의 몸값.
평소 대외 활동이 적기 때문에 그가 단 한 번 방송 출연이나 광고 계약을 할 경우 다른 최고 스타들보다 훨씬 높은 별표 별표 프리미엄 몸값, 프리미엄 개런티, 별표 별표를 요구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희소성이 곧 가격 결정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티켓 파워의 독점, 그의 콘서트는 매진을 넘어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이라는 단어를 낳을 정도로 티켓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는 그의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별표 별표 가왕을 만나는 경험 별표 별표이라는 독점적인 브랜드 경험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해당 수십억 원대의 매출을 올리는 전국 투어는 나훈아 님 총수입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이 수익은 강력한 브랜드 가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초상권 및 이 차 저작물 판권, 나훈아라는 이름, 무대에서의 이미지, 공연 영상의 판권 등은 모두 막대한 가치를 지닌 초상권 자산입니다. 공식적인 앨범이나 굿즈 외에 그의 이미지를 활용한 모든 상업 활동은 이 강력한 브랜드 가치에서 비롯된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키캡 삼 팬덤의 충성도, 팬덤 로열티 장기적인 경제적 지지 기반. 나훈아 님의 팬덤은 그의 부를 장기적으로 지지하는 별표 별표 사회적 자본 별표 별표입니다. 세대 초월 팬덤의 안정성. 그의 팬층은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부터 젊은 세대까지 폭넓게 분포합니다. 특히 핵심 팬층의 구매력과 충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는 경제 불황이나 트렌드 변화에 관계없이 콘서트 티켓 구매, 앨범 구매, 공식 굿즈 소비 등의 행동으로 직접적인 경제적 지지를 제공합니다. 브랜드 이미지 보호. 나훈아 님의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그의 신념과 철학을 지지하고 존중합니다. 이는 그의 사생활이나 활동 방식에 대한 불필요한 논란을 잠재우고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훼손으로부터 보호하는 무형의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팬덤이 곧 브랜드의 수호자인 셈입니다. 공연 중심 수익 구조의 보장, 콘서트 중심의 활동을 선호하는 나훈아 님의 철학이 지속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티켓 전쟁을 불사하는 강력한 팬덤의 존재 덕분입니다. 이는 나훈아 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활동하면서도 최고의 경제적 효율을 얻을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결론, 숫자를 넘어선 가왕의 유산. 나훈아 님의 진짜 부는 단순히 이천십이 년 당시의 부동산 이십일억 원, 순자산을 훨씬 넘어선 규모임이 분명합니다. 그의 총자산은 공격적으로 추정할 경우 백오십억 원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의 부의 구조가 별표 별표 영구적인 저작권, 희소성에 기반한 브랜드 가치, 세대 통합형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세 가지 강력한 무형 자산에 의해 지탱된다는 점입니다. 이 무형 자산이야말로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나훈아 님의 진정한 경제적 유산이자 한국 대중음악사의 길이 남을 가왕의 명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